트로트 황태자 손빈아 컴백, 아침마당 무대 완벽 장악, 전 세대 매료 폭발적인 귀환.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소식은 정말 뜨겁고 감동적이며 눈물을 글썽이게 만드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난 이십 일 케이비에스 일 별표 별표 아침마당 별표 별표 이 그야말로 트로트 향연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날 방송을 지켜보셨다면 아마 저처럼 심장이 두근거리고 가슴이 벅차오르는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특히 우리 트로트 황태자 손빈아 님의 등장은 그야말로 압권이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방송 전부터 손빈아 님의 아침마당 출연 소식에 얼마나 많은 기대가 쏟아졌는지. 그 기대, 손빈아 님은 훨씬 뛰어넘는 강렬함으로 보답했습니다. 화면에 등장한 그의 모습은 스튜디오를 넘어 브라운관 앞 시청자들까지 마치 축제를 보듯 환호하게 만들었습니다. 저 역시 티비 앞에서 와 하고 소리를 질렀다니까요. 세대 통합의 현장, 김용비, 천록담과 함께 만든 감동의 무대. 이날 무대에는 손빈아 님 외에도 김용비님, 천록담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세 분의 찰떡 같은 호흡과 넘치는 에너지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 눈과 귀는 손빈아 님에게 고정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손빈아 님이 혼자서 무대를 압도했던 순간은 이날 방송 전체에서 가장 뜨거운 주목을 받았죠. 관계자들도 입을 모아 이 정도의 시청률 상승은 최근 트로트 열풍 가운데서도 이례적이다라고 표현할 정도였습니다. 아침마당 제작진이 밝힌 바에 따르면 평균 시청률이 이미 십 퍼센트를 넘어선 상황에서 손빈아 님이 무대 중앙에 섰을 때 순간 최고 시청률이 추가로 치솟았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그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 굳이 제가 더 설명하지 않아도 짐작하실 수 있겠죠. 정말 대단합니다. 한복의 미학, 목소리의 마력, 손빈아 무대의 모든 것. 방송 당일 손빈아님은 정갈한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등장했습니다. 밝은 조명 아래에서 그는 여느 때처럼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풍겼습니다. 하지만 무대 위에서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모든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는 그의 음색은 한층 더 깊어져 있었습니다. 마치 수십 년의 세월을 응축한 듯한 깊이감, 그리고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뜻함이 동시에 느껴졌습니다. 단순히 목소리만으로도 설렘과 그리움, 그리고 행복마저 건드리는 감정선이 느껴졌습니다.
스튜디오에 모인 관객들뿐 아니라 집에서 지켜보던 시청자들도 하나같이 역시 손빈아답다라는 감탄을 쏟아냈습니다. 한복의 고전미와 그가 부르는 트로트의 울림이 절묘하게 어우러지는 장면은 트로트가 가진 정통의 맛과 동시에 현대적인 감각까지 더해진 새로운 매력을 뽐냈습니다. 실시간 채팅창에는 눈물이 글썽였다는 반응과 라이브가 음원보다 더 감동적이다 라는 댓글이 빗발쳤습니다. 스튜디오 객석에서는 손수건으로 눈가를 훔치는 어르신들의 모습이 다수 포착되기도 했죠. 아침마당 엠씨 김재원 님조차 무대가 끝난 직후 감동에서 헤어나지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최고의 공연을 지켜본 관람객처럼 그는 손빈아 씨는 정말 놀라운 가수라며 입이 마르도록 칭찬했습니다. 방송 중간에 언급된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모두를 무대로 집중시키는 힘이 있다는 말은 사실 손빈아 님에게 따르는 대표적 수식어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어린아이조차 그의 노래가 시작되는 순간 텔레비전 화면에 고정되며 할머니와 할아버지들 역시 마치 예전 추억의 한 장면을 떠올리듯 깊이 빠져들어 버리는 모습은 이미 여러 무대를 통해 검증된 바 있습니다. 김용비님 역시 손빈아 님에 대한 존경 어린 시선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연습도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무대에 올라가는 순간 눈빛이 완전히 달라진다며 현장에서 함께 호흡을 맞춘 가수로서 느끼는 그의 무대 열정을 증언했습니다. 진정성, 노력, 그리고 프로 정신, 무대 뒤 손빈아의 모습. 이번 방송이 특별했던 이유는 단순히 화려한 조명 안에서 춤추고 노래하는 모습에만 집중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손빈아 님이 선사하는 무대에는 뭔가 알 수 없는 마력 같은 분위기가 흐른다고들 합니다. 그 비결은 아마도 진정성일 겁니다. 많은 팬들이 입을 모아 말하듯 그는 매 순간 자신이 부르는 가사 한 줄, 음 하나에 온 영혼을 담습니다. 그래서 시청자와 관객은 그 순간 노래를 듣는 게 아니라 그의 이야기를 들여다보고 그의 감정을 함께 나눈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런 진정성이 곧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대한 힘으로 작용하는 듯합니다. 거기에 늘 새로움을 추구하는 태도 역시 손빈아 님을 독보적인 존재로 만들어주는 요소입니다. 전통 트로트의 맥을 이으면서도 트렌디한 편곡과 퍼포먼스를 거침없이 시도하기 때문에 그의 무대는 언제나 과거와 현재가 절묘하게 뒤섞인 한 편의 드라마처럼 다가옵니다. 실제로 아침마당 무대 준비 과정에서도 이런 장면이 있었다고 합니다. 손빈아 님이 리허설 때 보여준 모습은 매우 철저했고 디테일에도 소홀하지 않았습니다.
카메라 동선 체크부터 의상과 액세서리에 대한 미세 조정, 무대 위에서의 스텝까지 수십 번씩 맞춰보며 스태프들과 꼼꼼하게 논의했다는 후문입니다. 그럼에도 정작 무대에 올라서는 순간 긴장감보다는 여유로운 미소와 차분한 집중력으로 무대를 사로잡았습니다. 그 모습을 가까이에서 지켜본 방송국 스태프들은 정말 프로는 다르다라는 반응을 거듭 내놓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무대가 방송에서 전파를 타고 나가자마자 인터넷 포털 사이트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손빈아 트로트 프린스 귀환, 방송 중 최고 시청률 역대급 등의 헤드라인과 함께 수많은 글들이 쏟아졌습니다. 엠지세대까지 사로잡은 트로트의 세대 확장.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젊은 층의 반응이었습니다. 트로트는 전통적으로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져 왔지만 최근 들어 엠지세대까지 적극적으로 유입되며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손빈아 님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아침마당은 할머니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인 줄만 알았는데 손빈아 보려고 같이 앉아서 봤다라는 글이 에스엔에스에 여러 개 올라왔고 십 대 팬들 사이에서도 그의 사진과 무대 클립이 빠르게 퍼졌습니다. 유튜브 같은 동영상 플랫폼에서도 손빈아 레전드 직캠, 손빈아 라이브 모음 등의 콘텐츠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별표 별표, 트로트의 세대 확장 별표 별표이라고 진단합니다. 과거 정통 트로트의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뉴트로 감성을 더해 젊은 층까지 포용하는 음악적 진화를 이끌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마당 이후 손빈아님은 자신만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짧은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겸손함이 묻어나는 말투로 오늘 방송 너무 즐겁고 감사했습니다. 시청자분들이 보내주신 마음 하나하나 잊지 않겠습니다. 라며 감사 인사를 전했는데 댓글창에는 그의 이름을 연호하는 글이 빼곡히 올라왔습니다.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가 아니라 어느새 가족처럼 친근감이 형성된 분위기였습니다. 언제나 건강 챙기세요. 다음 무대는 또 어떻게 감동을 줄지 기대됩니다. 손빈아 님 라이브 듣고 힐링했어요. 의 반응은 그의 존재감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깊이 새겨졌는지를 증명해 보였습니다. 트로트 황태자라는 수식어가 점점 어색하지 않게 되어가는 지금, 손빈아 님은 방송과 콘서트 무대를 오가며 숨가쁜 스케줄을 소화 중입니다. 팬들은 그가 언제 지치지 않을까 우려할 정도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데 정작 본인은 조금도 힘든 기색 없이 팬들이 있으니 오히려 에너지가 넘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트로트 왕자의 미래, 대형 프로젝트와 새로운 시너지. 한편 관계자들은 손빈아 님이 곧 더 대형 프로젝트에 참여할 예정이며 올가을엔 야외 콘서트도 준비 중이라고 밝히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양해진 기획사의 전략과 방송사의 지원을 등에 업은 트로트 업계가 점점 더 풍성해지는 가운데 손빈아 님의 폭발적인 인기는 그 흐름을 선도해서 이끄는 중요한 동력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날 방송에서 김용비님과 철록담님 역시 단순한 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서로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웃음과 유쾌함을 더했습니다. 연습할 때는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막상 무대에 올라가면 손빈아님은 다른 사람처럼 변한다는 김용비님의 폭로에 손빈아님은 수줍게 웃어 보였습니다. 철록담님 역시 노래 중간중간 감정을 주고받으면서 울컥할 때가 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만큼 무대 위에서 세 사람은 노래 이상의 교감과 호흡을 함께 나눈 셈입니다. 그런 장면이 그대로 시청자에게도 전해져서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흥미가 이어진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스튜디오 방청 팬들 사이에서는 이런 특별 무대를 계기로 세 사람의 조합이 앞으로도 이어지길 바라는 목소리가 컸습니다. 손빈아, 김용비, 철록담 트리오 콘서트 희망한다 라는 댓글이 눈에 띌 정도였는데 최근 트로트판에서는 혼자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협업과 시너지를 통해 색다른 매력을 발산하는 케이스가 주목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의 힘, 손빈아의 역할. 하지만 그 중에서도 단연 화제의 중심은 손빈아 님이었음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김용비 님과 철록담 역시 손빈아 님의 인기가 그저 운이나 외형적 이슈 때문이 아니라 깊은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정성과 부단한 노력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함께 무대를 준비하며 지켜본 결과 그는 진짜로 한 소절 한 소절에 혼을 담는 가수라는 것이죠. 트로트 장르가 지닌 장점 중 하나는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고 대중의 감정을 폭넓게 어루만지는 공감 능력입니다. 그렇기에 세대 간에 보이지 않는 음악적 장벽을 허물고 전 세대가 함께 어우러져 하나의 공연을 즐길 수 있는 매개체가 될 수 있다고들 합니다. 손빈아 님은 이 점에서 매우 성공적으로 역할을 수행해내고 있습니다. 클래식한 느낌의 곡부터 시작해서 젊은 감각이 물씬 풍기는 편곡까지 장르와 세대의 경계를 자유자재로 오가니 손자를 따라온 할머니도 부모님 손을 잡은 십 대 청소년도 누구 하나 소외되지 않고 그의 무대를 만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지난 아침마당 방송에서도 그대로 증명되었습니다. 청춘부터 백발 어르신들까지 모두 시선을 떼지 못하고 스튜디오 모니터를 응시하는 장면은 방송사가 포착해 클로즈업으로 잡을 만큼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러한 손빈아 님의 독특한 매력은 전문가들도 높이 평가합니다. 여러 평론가들은 과거의 정통을 훌륭히 계승하면서 현대 감각을 놓치지 않는 융합 능력이 탁월하다고 말합니다.
덕분에 트로트를 처음 접하는 이들도 거부감 없이 다가갈 수 있고 오래된 팬들은 오히려 새로운 자극을 반기며 계속 그의 무대를 찾게 됩니다. 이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너무 전통에만 머물러 있으면 젊은 층의 마음을 얻기 어렵고 지나치게 현대화하면 기존 팬층과 어르신들에게서 외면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손빈아님은 그 미묘한 경계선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트로트를 통해 세대가 하나 된다는 말을 현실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끊임없는 배움과 감사의 마음, 손빈아의 빛나는 행보. 이미 여러 차례 공연장과 방송 무대를 장악해온 손빈아 님이지만 그는 스스로 아직도 배울 것이 많다고 말합니다. 본인이 존경해온 선배 가수들의 무대 영상을 찾아보며 연구하고 다양한 장르의 음악도 즐겨 듣습니다. 그럼에도 언제나 중심에는 트로트의 정신이 있다고 강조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케이팝이 유행하고 국내에서는 아이돌 음악이 대세이지만 그 사이에서도 트로트가 건재함을 보여주는 건 분명 트로트만의 강력한 서정성과 감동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손빈아 님이 그 서정성과 감동에 진심을 다하기에 오늘의 탄탄한 인기를 가능케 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방송 직후 여러 커뮤니티에서는 또다시 손빈아 신드롬이 시작되었다는 말이 돌아왔습니다. 사실 그의 무대에는 언제나 어느 정도 신드롬이라 불릴 법한 반응이 뒤따라왔습니다. 누군가는 그에게 트로트의 왕자라 하고 누군가는 세대를 초월한 가요계의 보물이라고 부릅니다. 재미있는 건 이 모든 표현이 전혀 과장처럼 들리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아침마당이라는 전국민적 인기 프로그램에서 최고 시청률을 달성하며 그 위상을 다시 한번 확실히 각인시킨 지금, 손빈아님은 자신에게 걸린 기대에 부응하듯 더 많은 팬들을 만나기 위해 바쁜 일정을 예고했습니다. 언론 인터뷰에서도 항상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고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다해 노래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진정한 스타의 길, 인간적 매력과 지속적인 성장. 이렇듯 뜨거운 관심과 화제를 몰고 다니는 손빈아 님이지만 그를 더 빛나게 하는 건 주변 사람들과의 따뜻한 소통입니다. 무대 뒤에서 스태프들에게 먼저 다가가 말을 건네고 촬영장이 정신없이 돌아가는 상황에서도 차근차근 인사를 빠뜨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김용비님, 철록담님과 함께 출연했을 때도 본인의 무대가 끝나면 곧바로 내려와 두 사람을 챙기며 격려해주는 모습이 포착되곤 했습니다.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인간적 매력까지 겸비한 덕분인지 그의 인기는 단순히 한순간 뜨겁게 불타오르고 마는 반짝 스타가 아닌 오랫동안 많은 사람의 가슴속에 자리 잡을 수 있는 진짜 스타의 길을 걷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방송업계 관계자들은 손빈아 님을 두고 이제 막 전성기를 맞이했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가수라고 평합니다. 무엇보다 세대 통합형 아티스트가 국내 음악계에서 흔치 않은 사례가 되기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젊은 층과 어른 세대가 함께 열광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 줄 아는 가수는 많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손빈아 님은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는 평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아침마당 이후 그에게 쏟아지는 인터뷰 요청과 공연 섭외는 줄을 잇고 있고 팬덤 규모가 빠르게 확장되면서 이를 조직적으로 관리하는 커뮤니티가 생겨날 조짐도 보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손빈아 님의 공연장에 가보면 정말로 할머니와 손자가 한 줄에 앉아 공연을 즐기는 모습이 심심찮게 목격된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가족은 어머니부터 대학생 딸, 초등학생 손자까지 삼 대가 나란히 관람을 왔다는 사연도 있습니다. 그들은 손빈아 님의 목소리는 우리 가족의 울타리를 더 단단히 만들어준다고 말합니다. 세대마다 처한 삶의 풍경은 다르지만 그의 노래에서는 묘하게 공통된 정서가 흘러나오기 때문에 함께 듣고 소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야흐로 트로트의 힘이라 할 만하고 그 트로트의 힘을 폭넓게 구현하는 아티스트가 바로 손빈아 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의 기대, 새로운 앨범과 콘서트. 결국 이십 일 아침마당이 보여준 것은 손빈아 님의 일관된 수많은 무대 중 하나이자 앞으로 이어질 더 큰 가능성의 서막일지도 모릅니다. 김용비님과 천록담님과의 호흡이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기를 바라는 팬들의 목소리도 이미 높아지고 있습니다. 향후 새로운 앨범 발매나 합동 콘서트 개최 같은 구체적인 계획이 발표된다면 아마도 이번 방송 이상의 열띤 관심이 쏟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기대감은 손빈아 님 스스로가 만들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는 언제나 정중한 태도로 더 좋은 무대를 위해 노력하겠다며 감사와 다짐을 전하기 때문입니다. 방송에서 확연히 드러난 시청률 수치가 말해주듯이 그가 가진 팬파워는 이미 공중파에서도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커져 있습니다. 이번 무대 이후 트로트 황태자라는 타이틀을 다시금 입증받은 셈이고 대중은 그를 중심으로 이어질 다양한 시너지 효과를 기대 중입니다. 히트곡 무대로만 만족하지 않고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그의 도전 정신, 세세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는 프로페셔널한 면모, 그리고 무엇보다 매 순간 진심을 담는 노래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이 찾고 즐기는 무대를 꾸려줄 것입니다. 이렇듯 아침마당에서 빛난 손빈아 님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일회성 이슈로 끝나지 않고 트로트가 가진 무궁무진한 힘을 다시 한번 세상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손빈아 님을 향한 관심과 사랑이 계속되는 한 그의 이름은 앞으로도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중심을 지키며 수많은 사람에게 감동과 위로, 그리고 기쁨을 선사할 전망입니다. 전 세대를 어우르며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의 힘을 한층 더 확장시켜주는 손빈아 님의 재능이 앞으로 어떤 무대를 통해 또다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낼지 그 귀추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여러분, 손빈아 님의 다음 행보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